본문 3부터 보겠습니다. 1단원 본문 3부터요. 1단원 본문 3부터 보겠습니다. 이 단위는 단지 only 동그라미, only 동그라미, 단지, 단지, only 동그라미. 여기서 이제 only는 오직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단지라는 의미야, 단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어? just로 바꿔도 됩니다. 단지, 에게 겨우 고작의 의미라서. 그래서 이제 이 단위는 단지 그냥 5 feet tall, 키가 이 정도밖에 안 돼, 5피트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의 다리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구부러졌어요. 그 다음에 it is difficult, 이 동그라미, 가주어, 체크하세요. 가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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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본문 보고 있어. 본문 1, 1. 여기. 가주어. 잘 봐. 가주어 판별법. It is difficult. 이것은 어렵대. 이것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럼 뒤에 진주어. For him. 자, for him 동그라미. 얘 의미상의 주어. 그가 의미상의 주어니까 주어처럼 해석해야 돼. 그가 걷고 달리고 돌아다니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요? 앞에 이유가 나와 있지. 5 feet tall. 키가 저것밖에 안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리가 구부정하다면서. 됐어? 그 다음에 because of 형광펜. 이런 거 가지고 물어보지 않겠어요? Because of 뒤에 명사. Because랑 because of 차이 물어보는 거 너무 쉽지. Because는 접속사. 접속사 쓸래, 전치사 쓸래, 전치사 쓸래, 접속사 쓸래. Because of 나왔으니까 뒤에 명사 나와야 되고 because of 대신에 쓸 수 있는 이유나 원인을 나타내는 전치사 다 기억해? 써보자. 뭐 있어? Due to,
옹수.
owing to, 그치, 불러.
X.
Thanks to. 이야, 본문은 안 써오는데 시간이 없다고 다 못 써오시는데 이거는 오지게 대답을 잘해요. 여러 번 반복해서 그런가. On account of. 제가 이제 보통 학생들이 시간 없다라고 하면은 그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고등학교 1학년밖에 안 됐으니까 이제 제가 그런 드립을 못 치지만 고3이나 재수생이 시간 없다고 하면 제가 1년 더 준다고 합니다. 시간을요. 알겠죠? 시간 없다는 말 하지 마세요. 해야 할 거를 정해놨으면 내가 잠을 안 자서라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유나 원인을 나타내는 전치사. 그의 어떠한 이러한 상황, 환경, 조건 때문에요. 그는 결심했어요. decide. 자, 잘 봐. decide. 뭐 하기로 결심했어. 그러니까 뒤에 동명사 나오면 안 되고 to부정사. Leave his crowded high school. 굉장히 이러한 고등학교를요, 뜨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상태가 굉장히 메롱이잖아. 상태가 메롱이니까 이제 내가 거기서 좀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의 학교로 왔대요. In the middle time of his first year in high school. 고등학교 1학년 중간 때쯤이에요. The following 형광펜. Following. Following 이후의, 이후의, 이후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구별하고 계셔야 되는 거. 잘 봐.
Following은 이후의라고 해석하는 거야. 이후의. 따라가는 거니까. 이후의. Followed는 followed가 과거분사, 즉 형용사로 쓰였으면 얘는 이제 이전의라고 해석되는 거지. 이전에. 이전에. 그 이후에 여름에요. 그는요, 이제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물어봤어요? 코치한테 if 명사절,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되네요. He could join the football team as a sophomore. sophomore로서 내가 좀 이제 내가 이 풋볼팀에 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봤대요. 뭐뭐인지 아닌지 if 명사절. 그 다음에 코치는요, 확신이 없어서 처음에는 잘 봐. 파란 펜, at first. 처음에는 확신이 없었어. At first라는 거는 이 표현 자체가 뭐를 암시하는 거냐면 처음에는 그랬다는 거니까 나중에는 바뀌었다는 거지. At first는 변화를 암시하는 표현이야. 변화를 암시하는 표현. 변화 암시. 변화 암시. 처음에는 확신이 없었대. 나중에는 괜찮았다는 소리예요. 처음에는 확신이 없었다는 거니까. 근데요, but in the end. 빨간 펜 역세모. But in the end. 결국에 at first 처음에는 그랬으나 나중에는, 처음에는 그랬으나 나중에는요, 이제 얘가 허용을 했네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동명사 쓰면 안 돼. 이단이가 그래, 너 와서 훈련 같이 해 라고 to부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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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명사 쓰면 안 된다고. 와서 같이 훈련하라고 이제 허용을 해줬대요. 허락을 해줬대. 그 다음에 regardless of 형광펜. 뭐뭇에 관계없이 전치사. 신체적인 어려움에 관계없이요. 이단에는요. worked just as hard as. 선생님 해석이 너무 어려운데요. 잘 봐. as 원급 as 나오면 집중해. as 원급 as 나오면 첫 번째 as 날려. 그 다음에 두 번째 as 앞에서 끊어. 왜? as 원급 as. 이 사이에는 형용사 부사 들어가는데 내가 설명했지. 이 원급 비교에서는 첫 번째 as는 별 의미 없는 부사라 그랬어. 아무 해석이 붙지 않아. 두 번째 as 앞에서 끊어주라 그랬지. 이 두 번째 as에 얘는 양태 접속사라 그랬잖아. 양태 접속사. 과연 양태가 뭐라 그랬어? 양태가 뭐라 그랬어? 쓰세요. 뭐뭐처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되는 게 양태라 그랬잖아요. 뭐뭐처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되는 거. 뭐뭐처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되는 거. 그래서 어떤 신체적인 어려움과 관계없이 이단이는요, worked as 빼라 그랬어. 그냥 열심히 했대. 열심히 훈련했대. 됐지? 뭐만큼요? as. 얘가 접속사라 그랬어. 다른 모든 순서 그 선수들만큼. 선생님, 접속사인데 왜 뒤에 지금 명사밖에 안 나왔어요? 뭔가 생략됐겠죠. 뭐가 생략됐겠어? worked hard라는 말이 생략됐겠지. worked hard라는 말. 어디에 생략됐겠을까? 여기 팀 뒤에 worked hard 생략. 영어에서 생략은 언제 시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뭔지 알 때 생략한다 그랬잖아. 표현이 겹칠 때. 영어라는 거는요, 그 어떤 언어보다도 경제성이 강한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경제성이 강한 성격이라는 거는 굳이 필요 없는 표현을 확실하게 생략을 시켜버린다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됐습니까? 이 정도. 그 다음에 한번 지우고 맨 마지막 although, although 했다가 역세모, although 했다가 역세모, 역세모 파란 펜. 비록 그가 알았어요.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그가 절대 valuable, 가치 있는 선수가 어떤 팀의 게임에서든지 가치 있는 선수가 되지 못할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나 양보 표현 although는 역접이죠. 역접이니까 부사절과 주절의 표현이 꺾여야 됩니다. He poured, 그는 무슨 소리예요? 그는 그의 마음과 영혼, 즉 모든 것들을 다 쏟아 부었습니다. 동그라미 pour A into B. Pour A into B. A를 B에 쏟아붓다. Every day 가로를 묶고 매일매일 이렇게. 그는 그의 모든 것들, 그의 심장과 영혼을요, 연습했다가 매일매일 다 쏟아 부었대요. 이렇게 되겠네. 됐죠? 본문 3 한번 살펴봤어요. 그래서 주요 문법 포인트는 찝어드렸습니다. 오케이, 본문 3. 오케이? 자, 그래서 본문 3 받고 우리 본문 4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일단 워크북 한번 펴봅시다. 워크북에 본문 3 워크북 있거든요. 좀만 넘겨보시면 워크북이 몇 페이지냐면 여러분들 워크북에 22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어법 선택형 연습이라고 있습니다. 어법 선택형 연습. 워크북에 22페이지. 어법 선택형 연습. 22페이지. 네, 거기 22페이지. 너무 뒤에 넘겼어. 1단원이죠, 1단원. 1단원. 22페이지. 폈어? 그거 풀어봐. 1번부터 8번까지 시작.
해보겠습니다. 1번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1번. 시켜볼까? 여원. Well, 이단이는요, is only 뭐 써야 돼요? 앞에 거, 뒤에 거? 왜 앞에 거죠? 뒤에 거는 왜 안 돼요?
명사 수식하는 거는 못 쓰는,
명사 수식하는 거는?
다시를 못 쓰는,
명사 수식하는 거는 하이픈을
못 쓰는.
왜 못 써요? 여러분들 이거 학교에서 진도 나왔을 거 아니야? 1단원이니까. 왜 못 써, 하이픈? 학교에서 이런 거 설명 안 하나? 문제가 없으니까 설명 안 하나? 왜 못 써요? 영어 잘하는 학생, 하이픈 왜 못 써요? 단수? 하이픈 왜 못 써요?
원래
쓰세요. 하이픈을 사용하는 경우는 뒤에 나오는 명사가 있을 경우에 사용하는 거죠. 그쵸? 근데 여기 지금 명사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하이픈 안 써. 앞에 거. 오케이? 그 다음에 and his legs unnaturally bent away. 부자연스럽게 구부러졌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지솔. It is difficult. 뭐 쓸래? 자, for랑 of의 차이가 뭐야? 둘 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사용할 수 있잖아. 지솔아. 그 차이가 뭐지?
For of 둘 다 써도 되잖아. to부정사에서 의미상의 주어 쓸 때 전치사 for 써도 되고 of 써도 되는데 of를 사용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인성이나 성격을 나타내는 경우죠. 인성이나 성격을 나타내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다 전부 for를 씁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그러면은 인성이나 성격을 나타내는 건가? 걷고 뛰고 움직이는 게 어렵다라는 말이니까 인성이나 성격에 해당되지 않지. 그치? 그래서 of 쓰면 안 되고 for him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나왔으니까 얘는 그러면은 to부정사 써야 돼? 동명사 써야 돼? to부정사 쓰면 되겠죠? to work. 선생님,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쓰나요? 여러분들 거기다가 그냥 보충처럼 적어 놓읍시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으로 쓰죠. 소유격으로. 소유격. 소유격. 예를 들어서 his playing, 그가 플레이하는 것. 이렇게. his playing. 이렇게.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으로 씁니다. 이렇게 전명구의 형태로 쓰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to work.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항상 이제 내가 말하지만 29번 어법 문제든 아니면 뭐 내신 지문을 못 외우는데도 문법 문제를 풀 수 있으려면 그냥 기본적으로 문법적인 지식을 탑재하시면 된다. 알겠지? 그 다음 3번 갑니다. Because 쓸래, because of 쓸래? 단골 테마죠. Because는 아래에다 써. 접속사. Because of는 전치사. 그럼 접속사 쓸래, 전치사 쓸래? 해석으로 푸는 게 아니야, 문법 문제는. 그럼 뒤에 나온 애가 주어 동사인지 명사인지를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his condition 이라는 애가 나왔으니까 because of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he decided to leave. Leave는 여러분들 거기다 쓰세요. leave는 타동사야, 타동사, 타동사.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를 붙여줄 필요가 없고 그냥 바로 목적어를 써주시면 되겠네. 바로 목적어 써주시면 되니까 from 쓰지 말고 그냥 leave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4번 He moved to our school in middle of the first his first. 자, 가봅시다. 아진, 여기서 뭐 쓸래?
His first.
His first. 왜요? 근거가 뭐예요?
아.
자, 수식 순서. 수식 순서 필기하세요. 수식 순서 가장 맨 앞에 나오는 애를 우리가 이제 전치 한정사라고 하죠. 전치 한정사. 가장 맨 앞에 나오는 전치 한정사. 내가 이제 전치 한정사 4개 설명했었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까지 딱 4개만 알고 있으면 된다 그랬어. 전치 한정사 4개. All. 내가 피자를 한 판을 다 먹으려고 피자 한 판을 시켰어요. 내가 다 먹을 거야 했는데 갑자기 brother가 와가지고 나한테 "형, 나도 같이 먹자. Both." 그럼 이제 내가 어떻게 돼?
먹어야 할 양이 줄어들죠. half. 그래서 이제 한 판 더 시켜요. 더블. 이렇게 네 개만 알고 있으면 돼. 전치사 네 개, 전체 한정사 네 개. 그래서 수식 순서라고 하는 애는요, 전체 한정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얘가 가장 맨 앞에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한정사 나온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애가 한정사라는 친구예요. 한정사에 해당되는 친구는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 우리가 여기서 보는 소유격, his, her, its 이런 소유격이 한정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정사에 해당되는 친구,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관사, 부정관사, 정관사 이런 애들이 바로 한정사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전치 한정사 나온 다음에 한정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누가 나올 수 있는 거냐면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가 나오는 거야. 형용사. 형용사. 물론 형용사의 수식 순서도 딱 정해져 있지만 그것까지는 물어보는 문제가 아직은 안 나왔으니까 나중에 설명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 나온 다음에 쓰는 친구가 바로 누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명사가 나올 수 있는 거지. 명사. 됐어? 그래서 얘는 지금 이 어순을 알고 있느냐를 의도로 낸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first his, 잘 봐. his가 소유격이니까 얘는 한정사에 해당되고 한정사는 형용사보다 먼저 나와야 된다고. 이해됐어? 그래서 his first가 되는 거야. his first. 정답은 his first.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문법적인 정답 고르는 거 당연한데 왜 다른 애가 안 되는지, 왜 얘가 정답이 되는지에 대한 근거를 꼭 잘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His first가 되겠습니다. 5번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여름에요. 그는요, 물어봤어요. if 쓸래, that 쓸래? 물어봤다라고 했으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셔야 되는 거겠지? 그래서 if. He can 쓸래요? could 쓸래요? could 쓸래요? can 쓸래요? 뭐 쓰셔야 돼? could, 과거 시제니까. 됐어? 과거형 조동사. 그래서 내가 제가 들어가도 됩니까? 라고 물어봤대요. 그 다음에 6번 가겠습니다. 6번. 6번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서영. The coach wasn't sure at first, but in the end he allowed Eden. 그 다음에 뭐 쓸래요? 그치, 잘했습니다. To come. To come. 잘했죠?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자, 얘들아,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할게. 들어봐봐. 다시 한번 설명할게. 오형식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친구는 정말 많은 애들이 있지만 명사, 형용사 필기 시간 줄게. 들어봐. to부정사, 원형부정사, ing, pp. 됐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라고 하잖아. 관계 파악을 얘를 주어처럼 보고 얘를 동사처럼 보는 거야. 그래서 목적어가 하는 거면 능동, 얘네 세 개 중에. 그 다음에 목적어가 되는 거면 수동, PP. 그럼 이제 능동일 경우에는 to부정사, 원형부정사, ing 중에서 내 맘대로 쓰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정해져 있다고요. 정해져 있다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원형부정사를 사용하는 경우는 이미 너무 한정적이죠. 어떤 경우? 첫 번째, 사역동사. 다소만. 대답, 다소마. 사역동사 뭐 있어? 거의 우리 100번도 넘게 했어요. 사역동사 뭐 있죠? 목적어가 뭐뭐하게 시키다라고 해석되는 애. 가연아, 누구 있어요? 네, 그쵸. make have let. make have let. Make have let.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 누구? help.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원형부정사 갖고 나오는 친구 하나 더 있어. 필기 시간 줄 테니까 일단 들어봐봐. 지금 잘 듣고 나중에 내가 복습해서 외워야지 하지 말고 지금 잘 들으라고. 복습 안 하잖아. 본인은 아직도 그렇게 믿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지각동사. 인간의 감각을 나타내는 애들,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이런 애들은 보어 자리에 얘 써도 되고 얘 써도 된다고. 됐어? 그러면 이제 to부정사 쓰는 애들, 현재분사 쓰는 애들 내가 이거 바보같이 다 외울 거야? 다 외우는 게 아니고 외우라고 하면 그거 바보야. 잘 들어. 구별할 수 있다니까? 내가 to부정사는 무슨 성이라 그랬어? to부정사 무슨 성이라 그랬어? 미래성이라 그랬지. 얘는 무슨 성이야 그러면? 과거성. 잘 봐. Allow 뜻 뭔데? 목적어가 이거 하도록 허락하는 거 아니야? 했어 안 했어? 안 했지. 그러니까 미래성이잖아. 미래성. 그래서 미래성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 써놔야 돼? 안 했어. 이거 삼형식에서도 적용되잖아요. 과거성은 했어고. 필기하세요 이거. 오형식 보어 자리 나올 수 있는 것들 구별하는 법 중요한 거야 얘들아. 이거 내신에 계속 나오잖아 지금 이거 지문마다. 왜?
재채기 들어갔어요.
아, 해야 시원한데 맞지?
네. Help가 준사역이 뭐예요?
Help는 준사역동사. 얘도 이제 목적어 보어하게 시키다 돕다라는 의미인데 help는요. Help는 좀 특이한 놈이라서 얘는 help는 목적어 나온 다음에 to부정사 써도 되고 원형부정사 써도 돼. 오형식일 때. 삼형식일 때도 마찬가지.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써도 되고 원형부정사 써도 돼.
끝나고 복습해야지 해도 되는데 수업 시간에 그냥 제대로 챙겨놓으라고. 딴짓하지 말고. 지금 희한한 게 이게 뭐냐면 약간 공부도 과학인 것 같은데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애들이 딱 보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집중하는 애들한테 물어보면 이제 애들은 대답을 다 해요. 집중 못하는 친구는 복습도 안 하니까 대답을 못 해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공부는 쉬워. 어떤 영역이든 열심히 하는 애들은 10%밖에 없어. 10%밖에. 학교 봐봐. 그러니까 이제 내가 속해 있는 모집단에서 주변인만을 바라보고 표준의 기준을 깎아먹지 말라 그러잖아. 옆에 애가 공부 안 하네? 그럼 나도 안 해? 그럼 똑같아. 똑같아. 옆에 애가 할 때 나는 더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반드시 24, 25, 26 고등학교 생활 끝난 다음에 27학번으로 들어갈 생각을 하셔야지 28학번, 29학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한 번에 끝내시라고. 됐죠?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6번까지 살펴봤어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쓴 다음에 to practice, practicing. 그럼 이제 얘는 뭐 들어가야 되니? 여원아, to practice 쓸래? practicing 쓸래? To practice, 그치. To practice, 연습에 오도록. Come to practice. 연습하러 오도록. Come to practice. 됐어? 그 다음에 7번 가겠습니다. 7번. 7번 한번 시켜볼까? 7번. 지솔아, 뭐 쓸래? Regardless of his physical difficulties. 에단, work just as 뭐 쓸래요? Hard. Hard, harder. 자, 이거는 너무 자주 나오는 fake네. 왜 harder는 안 돼, 지솔아? 그치. 봐봐. 비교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다. As, 원급 as. 원급 비교죠? 사이에 원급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 than이지. 비교급 than. 비교급 than. 그럼 이제 여기서는 비교급 표현을 써줘야 되고 여기서는 원급 표현을 써줘야 돼. 여기다가 내가 비교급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원급 표현 쓴 다음에 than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비교급 쓴 다음에 as 써도 돼, 안 돼? 안 돼. 섞어서 내는 fake를 자주 내는데 이런 거 낚이지 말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원급 비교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harder라는 비교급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hard. 그래서 열심히 훈련했어요. As every other player, players. 뭐 쓸래요? Player, 그치, player on the team. 그 다음에 8번 가겠습니다. 자, despite랑 although의 차이가 뭐야, 서영아? Despite랑 although의 차이가 뭐야? Despite랑 although의 차이가 뭐야? 자, 오늘 물어봤는데 몰랐으니까 다음 시간 알면 돼. 그치? 아진아, despite랑 although의 차이가 뭐야?
뭐뭐에도 불구하고.
둘 다 뭐뭐에도 불구하고야. Despite 쓰세요. With all, for all.
양보를 나타내는 전치사들. 그 다음에 although, 뭐 even though, 뭐 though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접속사잖아. 품사가 접속사냐 전치사냐를 물어보는 거지. 그럼 전치사니까 뒤에는 당연히 명사 나오고 얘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오겠지. 이 차이잖아. 입으로 푸는 게 아니라니까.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게 아니라니까. 전치사 접속사 차이라고요. 전치사 접속사 차이.
안 보여요. 보인다. 쌤, 이거 hard예요, 그래서?
네. Hard.
네, 플레이어.
Player. 그러면 이제 뒤에 명사 나왔는지 주어 동사 나왔는지를 갖고 판별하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봐봐. 뒤에 명사 나왔어, 주어 동사 나왔어, 서영아? 주어 동사 나왔지, he knew라는 문장 나왔지. 그럼 뭐 들어가야겠어요, 여기에다가? Although 써주시면 되겠죠? 접속사? 됐어? 접속사. 그 다음에 he would, he never would 쓸래? would never 쓸래? 뭐 써야 돼?
근데
Would never. 왜요?
never는
빈도부사 써. 빈도부사 sometimes, sometimes 쓰지 말자. Always, always, often, 뭐 never. 빈도를 나타내는 표현들. 이런 애들의 위치는 어디죠?
뒤에
조비 뒤, 일 앞. 그치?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잖아. 했어? 조비 뒤, 일 앞. 조동사 뒤에 나와야 된다고. 조동사 뒤에 나와야 되니까 would never가 되는 거야. 오케이? 복습 잘해. 아니면 또 까먹는다. 또 까먹고 그냥 이제 본문 암기하려는 게 가장 무식한 거예요. 옆에 해석 다 주잖아. 그럼 본문 쓸 수 있어야지. 됐지? 그 다음에 would never 써주시면 되겠고요. Be a valuable player. In any 쓸래? some 쓸래?
A로
any. 근거는요? some은 왜 안 되지?
never이.
그치. 부정문에서는 any 써야죠. 그쵸? 엎드려 있지 마. 부정문에서는 any 써야 돼. 부정문에서 any 써야 돼. Any of the team play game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문 이렇게 3까지 마무리했고 잠깐 쉬었다가 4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0분 쉬었다 하겠습니다.